자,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바른 개념과 바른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도덕적 아침밥의 조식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법을 지키면 공익이 증진될 수 있을까? 라는 단원 전 시간에 이어서 계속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왜 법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법을 지키면 어떤 점이 좋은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공동체의 이익이 법을 지키면 좋아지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누리는 이익 중에 하나 뭐가 있을까요? 물론 뭐 막 돈이 들어오는 것도 우리의 이득이죠. 근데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좀 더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우리가 좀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다. 요런 것도 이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법을 다 지켜. 그러면 질서가 유지가 되고 그리고 사회가 조금 더 안전해지겠죠. 그것 자체가 우리한테 주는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맞죠? 그리고 갈등이 벌어집니다. 우린 인간이기 때문에 수많은 갈등이 벌어져요. 개인 간의 합의에 의해서 처리될 수 있는 갈등도 있지만요. 또 어떤 갈등들이 생깁니까? 그러지 않는 갈등들. 그럴 때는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갈등을 해결해야 된다? 법. 법을 통해서 이치에 맞게 억울하지 않게 갈등을 합리적으로 조정을 할 수 있는 사회가 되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 공공의 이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이 공익, 안전하고 합리적인 그런 사회를 만드는 그런 공익, 그런 이익을 위해서 우리는 뭔가 약속을 한 겁니다. 우리끼리. 여러분들 약속이 돼 있죠? 여러분들 걸어 다니면서 법 지키잖아. 그렇죠? 신호등 앞에서 빨간불일 때는 서고 초록불일 때는 건너가고. 이게 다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법을 지키는 거고 약속을 지키는 겁니다. 약속을 했는데 누군가 하나 약속을 깨지면 이제 신뢰가 깨지는 거죠. 그렇죠? 믿음이 깨지죠. 나도 한번 지키지 말아볼까? 이런 식으로 한두 명씩 자꾸 법을 안 지키려는 사람들이 생겨요. 그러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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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에 대한 약속이 깨지고 신뢰가 깨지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질서가 깨져버리니까요. 혼란스러워진단 말이야. 그리고 어떻게 서로 협력이 잘 될까? 그런 상황에서 누구는 법을 지키고 누구는 법을 지키지 않고. 그러니까 약속이잖아. 법이라는 건 뭡니까? 약속 지키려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죠? 어떤 우리 친구 사이에서도 누가 일방적으로 약속을 깨버렸어. 아무 이유도 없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친구를 여러분들이 믿을 수가 있을까? 없죠. 그렇죠? 친구 사이에서도 약속 잘 안 깨잖아요. 약속을 하면 부득이하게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것 같으면 어떡해? 굉장히 미안하고 사과를 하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법도 마찬가지예요. 법이라는 것도, 법을 지키겠다라는 것도 우리가 사람들끼리 약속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약속을 깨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막 누군가가 막 법을 깨, 약속을 깨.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약속을 깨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서로 공동체의 그 사람들끼리 약속을 깨버리면서 그 사람들을 서로 믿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렇죠? 약속을 깨버리면 서로를 신뢰할 수가 없어요. 자, 신뢰를 하지 못하면 협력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법을 지키지 않는다? 그 사회의 공동체의 신뢰가 깨지고 그 사회가 협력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부작용입니다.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뭐야? 여러분들의 안정과 질서가 또 위협받는 거예요. 공익에 방해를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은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준법 의식이 높을수록 법을 지키고 법을 지키는 마음이 높고 클수록 어떻게 사회가 안정되고 사회 구성원 간의 협력도 잘 이루어지겠죠. 그렇죠? 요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고하게 어떻게 법을 지키겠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는 그러니까 왜 우리는 결정적으로 우리는 무엇이기 때문에? 시민이기 때문에. 시민, 다시 말합니다. 시민, 국가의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국가를 안전하고 질서 있게 유지를 해야 하는 시민이기 때문에 우리는 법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입법기관에서 법을 만들 때도 멀쩡한 법을 만들어야 되고 그 법을 적용할 때도 누구나 공평하게 법을 적용시켜야 되는 거예요. 응? 어떤 사람은 마약을 똑같이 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1년 6개월이 나왔는데, 물론 1년 6개월도 굉장히 짧은 거예요. 근데 1년 6개월이 나왔는데 어떤 사람은 아빠가 전 국회의원이라고 집행유예가 나오고, 이거는 아니라고요. 동일 범죄에 동일 형량을 때려야죠. 국가가 공정하고 정의롭게 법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 음주운전을 해가지고 운전자를 바꿔치기 했는데 누구는 3년 감옥 가고 누구는 아빠가 국회의원이라고 집행유예로 나오고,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공정하게 누구나 똑같이 동일 범죄에는 동일 형량을 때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시민들이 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가가 법을 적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익을 위해서 법을 지킨다라는 거는 시민만 하는 게 아니라 누구도 같이 해야 된다? 국가도 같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법을 지키는 의무는 시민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누구한테도 있다? 국가기관에게도 있다라는 것. 이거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법을 지킨다라는 거는 법이 정의롭다, 법이 옳다라는 때예요. 근데 법이 이상하면, 법이 이상해. 그래서 시민들의 자유, 시민들의 이익, 공익, 시민들의 권리를 해치고 오히려 정의롭지 못해, 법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법을 무조건적으로 따라야 할까? 아니면 거부를 해야 될까? 라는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요럴 때 나올 수 있는 개념이 뭐냐? 바로 시민 불복종이라는 개념입니다. 예전에 이제 미국의 사상가 소로라는 사람이 했는데, 미국이 이제 침략 전쟁을 벌이고 노예 제도를 폐지하지 않는 것에 이거는 정의롭지 못하다 판단을 내리고 거부를 한 거죠. 법을 지키기를 거부를 한 겁니다. 정의롭지 못한 법을 없애기 위해서 법을 어겨버리는 거예요. 다른 법을 어겨버린 겁니다. 세금 납부를 거부했습니다. 세금 납부를. 그래서 감옥에 갔어요. 옳은 일을 위해서, 잘못된 것을 고치기 위해서 거부를 하는 거죠. 그는 결국 감옥에 갇혔지만 폭력적이고 그런 행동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비폭력과 불복종으로 계속 맞섰죠. 자, 부당한 법을 폐지하거나 바꾸기 위해서 공개적이고 평화적인 방법으로 다른 법을 어기는 것, 요것을 시민 불복종이라고 합니다. 분명히 반드시 평화로운 방법이에요. 평화로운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시민 불복종 같은 경우는 물론 허용된 권리입니다. 당연한 권리입니다. 차별 철폐를 위해서 그런 투쟁을 하는 것, 비폭력 투쟁을 하는 것, 법을 어기면서 비폭력 투쟁을 하는 것, 요런 것은 이제 시민의 당연한 권리인데, 근데 이 같은 권리는요, 조건이 있죠. 조건이 있습니다. 너무 무작정적으로 하면 안 돼요. 조건이 있어요. 요 밑에 네 가지 교과서에 보면 이제 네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내 이익을 위해 해야 돼? 나는 세금 많이 내기 싫으니까 나는 다른 법을 어길 거야? 아니죠. 공공의 이익, 나 말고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이익, 정의롭지 못할 때, 그럴 때 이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폭력적인 거 막 부숴버려야 돼? 아니죠. 비폭력적으로 해야죠. 당연히. 폭력은 용인되지 않습니다. 자, 다른 모든 것들을 해보고, 그리고 그 안 됐으면 마지막으로 하는 게 바로 시민 불복종이에요. 그냥 처음부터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하나 더, 다른 법을 어긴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법을 어겼으니까 당연히 뭐 감옥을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것들을 다 감수를 했을 때 시민 불복종이라는 그 행동이 정당화될 수 있다라는 거, 옳은 일일 수 있다라는 것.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